안녕하세요. 손오빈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불화살 발사기를 보여드리고 이것도 만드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구독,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샘플용으로 두 개를 만들어 놨어요. 아니, 만들어 놨습니다. 아, 잠시만요. 아, 화살 이쪽에 놓고. 있더라. 나, 있네요, 있네요. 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게 넣는 게 무척 귀찮아요. 아, 뭐, 한 방에 안 되는 게 되네요. 아, 안 될 때도 있어서, 네. 안 될 때도 있을 겁니다. 네. 자, 다음은 이걸 발사를 해주는데, 네. 사람을 해놓고 하면 더 실감나겠죠? 바보처럼 용암에 가는 이유는 없도록. 그냥 발사 안 되지? 잠시만요. 우리 상대, 잠시만요. 네, 발사되고 있네요. 네, 이게 불화살 발사기의 힘. 네, 이게 불화살 발사기의 힘입니다. 네, 불화살 발사기의 힘. 네, 잠시만요. 근데 뭐 이상한데? 왜 이렇게 돼 있나? 아니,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잠시만요. 네, 하여튼 이렇게 되는 거지였습니다. 발사되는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자, 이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 2, 빵, 아니, 빵. 아, 영상 정말 오랜만에 찍어보네요. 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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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가라고, 임마. 네.
자, 요런 형식으로 만들어줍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redstone 가루를 1, 2 한 뒤에 여기에는 redstone apple을 탕탕 달아주고 그 옆쪽에도 탕탕 달아줍니다. 자, 이게 기본기는 완성되었고요. 앞에 redstone 가루를 한번 해주고, 잠시만요. 저 이걸 다 외우지 못해서 네. 한 번 더. 그 다음에 이게 한 뒤, 자, 1, 두 개만, 아, 3개씩 합니다. 네. 이거 이쪽에는 한 칸 띄우고, 3, 1, 2, 3, 1, 2, 3, 1, 2, 3. 네, 요렇게 만들어주면 일단 여기까지 만들어주고, 다음 redstone은 가루를 1, 2, 다음 1, 2, 잠시만요. 여기 아니고 똥똥똥 똥똥똥. 어? 이거 안 깜빡거리지? 이거 왜 꺼졌지? 이상한데. 잠시만요. 일단 상황 파악을 좀 하고. 뭐가 문제지? 문제인가? 아, 요렇게 해야 하네. 이렇게 한 뒤, 아, 여기까지 갈 필요는 없습니다. 네. 아, 진짜 사람 때문에. 아. 자, 이게 발사기를 이쪽을 보고 이렇게 해줍니다. 좀 너무 시끄러우니까 이걸 랩으로 하면 이게 멈출 수가 있습니다. 계속 놔두면 너무 시끄러워서. 네. 자, 여기까지 만들어 주셨다면 이제 이 블럭은 뭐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다이아 블럭으로 하고, 아, 이게 이럴 때는 웅크리기 한 뒤 해주면 됩니다. 네.
꼭 지붕이 필요한 건 아닌데 전 그냥 지붕을 만듭니다. 여기 양도 오, 왜 여기까지 덩덩덩덩. 네, 이렇게 해줬고요. 이제 남은 게 얼마 없습니다. 이걸 이제 용암을 내리게 하는데요. 요 구멍을 한 칸씩 파줍니다. 네, 더 많이 파면 좋습니다. 네. 뭐 끝까지 파든지, 뭐 이 세상 끝으로 보내게 하든지. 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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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자, 이렇게 했고, 이제 마그마, 아, 용암을 불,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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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둥, 피해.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만들어줬습니다. 네, 일단 불화살 발사기는 다 만들었고요. 이제 마지막은 시험 테스트 화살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한 화살, 그 다음에 아, 이게 잘 안 되네. 네, 여기까지. 다음 한 번 더. 네, 잠시 멈추겠습니다. 네, 다 완성되었습니다. 64, 64, 64, 64, 64. 자, 이제 마지막은, 자, 이제 또 인질. 빨리 빨리. 탕. 오, 네, 잘 완성됩니다. 오, 오, 오. 들어가, 들어가. 와, 이거 뭐 다 깼네요. 네. 아우.
네. 자, 불화살 발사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그럼 여기는 아니, 손오빈을 전투기지 적군이네요. 침입해라, 침입해라, 침입하자, 침입. 아, 잠시만, 화살 없잖아. 네, 자, 그럼 지금까지 손오빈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꾹꾹꾹 제발 1초만 눌러주세요. 부탁해요. 자, 마지막, 아니다. 네, 감사합니다.